스미마센.
아리가또.
아유, 먼 길 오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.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. <laughs> 이번 정보는 정말 고급으로다가 장군들의 약점까지 싹 조사해서 정리해봤습니다. <laughs> 하, 근데 참 돈이 많이 들었습니다요. 특히 요요 김장군 요놈이, 야, 이거 아주 그냥 뇌물이라면 아...
고생을 했다.
예. <laughs> 혹시 약주라도 한잔 하고 가시겠습니까?
됐어. 다음에 또 오겠다.
아니 그래도 멀리 오셨는데 한잔 하고 가시죠.
지가 똑똑히 봐버렸구만요. 우리 마을의 안전을 팔아먹는 걸 봐버렸구만요. 똑똑히.
아니 갑수 네가 어떻게?
지가 누구예요? 갑수구먼요, 갑수! 갑수가 똑똑히 봤구만요. 지가 우리 마을의 안전을 책임집니다요. 출동 부탁드려요! 지가 똑똑히 봐버렸구만요! 갑수구먼요, 갑수!